dream to 출발이요. 가보자고. 가보자고. 공항에서 피자랑 음료수 사 가지고 돌로미티 출발이요. 날씨가 엄청 맑아요 진짜 그림이고요 정말 가관입니다 진짜. 이야 너가관이에요 이 아이스크림 뭐 <laughs> 이거 이거 와인이지. 이거 뭐요? 젤라또 파는 곳인가봐요. 어, 그러네요. 젤라또를 먹고 있어요. 야. 그 와인 정말 사입니다 갑자기 이거 코미노 찍어도 네 뭐 이렇게 잠시 가면 진짜. 좋아. the sun is winking at the sky so high the breeze is whispering a sweet goodbye to every soul Your beat, on your story, get back on your feet. Just 수 타고 이 보트 타고 저기 갔어. 얼마나 인생샷을 난 건질 수 있었을 텐데. 그래. 어 그럼 그러니까 보트만 못탈 뿐이지. 지금 배터리가 거의 진짜 얼마 없는 상황인데도 배터리는 이따가 충전할 때 충전하다. 항전 될때까지 찍어야 되는데요. 뒷판이랑 와! 와, 대박. 키 안에 있나? 그렇지. Oh! É tudo na fila. 거의 다 오를 곳이 없다. 진짜 대박인게 뭐냐면, 그냥... 그냥 영화야. 진짜 그냥! 정모 이게 어디물이야? <laughs> 지금 높이는 한이 정도가 돼요. 보여주면. 이곳은 다 마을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 정서 이거는 정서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다 <laughs> 야. 지금 한국시간 한국시간 2시 45분 여기는 7시 45분입니다 야, 진짜 멋있게 나오고 있어요. 근데, 정말, 그, 귀가 멍멍할 정도로 높은 것 같아. 귀가 압력이 높아져서 아파. 그니까. 러 이쪽. 서지야. 블로미티가 진짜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이 진짜 없어요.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좋고 이 산맥들 사이마다 저 손셋이 내려오는 것들 보면 진짜 멋있고 근데 정말 눈 담기지가 않아 그리고 중요한 건 사람이 너무 없어 우리가 꼭 이거 전세낸 거처럼 뭐 되게 무슨 드라마 연기하는 거 같은 그니까 뮤지컬 아세요? <laughs> Wow. <laughs> <laughs> uh, so We don't have a reservation, so this is this possible? To, inside outside? Inside. 음근 응. 뭐지? 이건 뭐 이거 우십사야거이탈리해 말이야 는그스이거는 이거. 그냥 뭐블라스면은 이게 봐그로는 그냥 해봐. 그 다른데, 다른 거, 다른 거 <목소리도> 이 집에서 만든 리코타 치즈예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와 진짜 맛있다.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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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음저하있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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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가>

이매 지금 꼬깍하는거 걸렸죠. 진짜 맛있네 <목소리도>

진만이아게 음. <laughs> <laughs> <아이, 이게. 웃음> 면이 완전 생면이다 음, 진짜 뽀그래서 뽀드... 참게게 안 익은 것 같은 느낌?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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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

달파는1 9스파스푸드잘 너무 맛있네요내장쩔 파스타에서 녹지만 맛이 아요 감면이하 yeah. <s– sat Christmas music> 진짜 흔히 다비슷했슷해세다 진짜? 진짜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든어 맛있어서 그런 거야? 어, 맛있어. 맛있으니까 무거운 먹고 있어 대리가 해? 잘 썰립니다. <쓰린다. 목소리> No, secondo me hai detto quello, no? No, no. Sì, giusto così. Cioè, io ti direi che no, però rispetto. Certo. E quello che c'è da parlare 너무 <목소리> 그 진짜. 어. 골무인가 한타가 더그그 너무 예쁘다. 진짜. 그런 예 같아 모르겠어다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
ที่คลิกสักทีฉันยังเชื่อว,ว่ามันต้องมีคนที่พอดีกับฉัน